많은 사람들은 제게 늘 묻습니다. 넌 어떤 스타일의 여자를 좋아하냐고 말이죠. 많은 여자를 만나봤지만 제 스타일은 없더라고요. 어떤 여자를 만났냐고요?
오빠! 남이 왔자야!
아이고, 잘 찾아오네.
<laughs> 오빠,
음?
내가 좋은 소식하고 나쁜 소식이 있는데 뭐 먼저 알려줄까?
좋은 소식.
나 오늘 집에 안 들어가도 된다.
좋은 소식부터 말해줘.
<laughs> 뭐야?
<laughs>
그래서 오늘 밤 오빠랑
헤어졌습니다. 오늘 밤 헤어졌죠. 더 이상 우리나라엔 제 이상형이 없다고 생각될 즈음 그녀가 제 앞에 나타났습니다. 그녀는 하얀 피부에 금발머리를 한 제 이상형이었죠.
아빠!
한국말도 잘했어요.
나타샤예요. 오빠 보려고 러시아에서 비행기 타고 배 타고 왔어요.
<laughs> 잘했어. 나타샤, 우리 얼른 밥 먹으러 가자.
어? 나 학교 수업 가야 되는데.
아, 그래? 그럼 수업 갔다 와. 오빠 여기 근처에서 기다릴게. 왜 웃어?
다 티나는데 모르는 척 해줄게.
무슨 소리야?
내가 열심히 수업을 듣고 있는데 갑자기 강의실 문이 열리겠지? 그리고 어떤 헬멧 쓴 사람이 꽃다발을 들고 서 있는 거야. 여기저기서 수근수근수근 쏙닥쏙닥쏙닥 하고 있는데 나한테 점점 다가오겠지? 그리고 나에게 배달 왔습니다 하면서 꽃다발을 건네주고 헬멧을 벗고 노래를 부르는 거잖아. 내 눈앞에 나타나, 네가 자꾸 나타나 하면서 오빠가 나타나는 거 맞지?
너 요즘 드라마 쓰니? 그냥 드라마 속 얘기지.
뭐야? 속았어, 속았어. 한국 드라마에 속았어.
아, 저기 나타샤, 오빠가 그런 이벤트는 못 해주지만 영원히 우리 나타샤만 사랑할게.
됐어. 어차피 오빠랑 나 결혼 못하잖아.
뭔 소리야?
어남택. 어차피 내 남편은 택이니까.
드라마 좀 그만 봐라.
나 그냥 러시아로 비행기 타고 배 타고 갈 거야.
마지막으로 만난 그녀는 누구보다 저를 이해해주는 여자였습니다.
훈이, 훈이, <laughs> 우쭈쭈 우쭈 어이야.
아, 쭈쭈. 아, <laughs> 수지 씨 왔어요?
어머나 망측스러워. 수지 씨가 뭐야? 누이라고 불러줘.
싫은데요, 수지 씨?
네.
아, 예, 누이.
<laughs> 좋다.
<laughs>
훈이, 요거 보세요.
어? 이거 내가 선물해준 텀블러인데? 와, 이거 뭐예요? 커피구나.
붕어즙이야. 칼슘이 많다지?
아, 어쩐지. 누이, 이런 거는요, 가방에 잘 넣어두세요.
어머나 망측스러워. 너무 큰일 나.
아니, 뭐 넣는다고 죽기나 해요.
죽었어.
팔복이는 어느 날 꿈에 그리던 경운기를 사게 된 거야. 바로 돼지머리를 올리고 고사를 치르게 됐지. 아무 탈 없이 잘 타게 해주십시오 하며 돼지 콧구멍에 돈을 넣는 순간 역병에 걸리고 말았어. 그렇게 온 마을엔 역병이 퍼져 그 고사상은 제사상이 되고 만 거야. 훈이도 그렇게 내 곁을 떠날 거잖아. 나는 마음 못 주네.
아, 누이, 난 언제까지나 누이 곁에 있을 거예요.
<laughs> 그런 사루비아 같은 달콤한 말에 내 넘어갈 줄 알아?
정말이에요. 누이는 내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존재니까.
톡톡 터지는 매력이 있는 미더덕 같은 사람.
아 맞다, 누이!
응?
사진 가지고 왔어요?
응.
우리 오늘 어린 시절 사진 바꾸기로 했잖아요.
맞아 맞아, 우리 훈이 사진.
내 거.
어머나 어디 봐 어디 봐, 세상에 어디 봐 어디 봐.
<laughs> 어때? 보여요? 잘 보여요?
어머나 예뻐라.
<laughs> 누이 건 어디 있어요?
<laughs> 여기 있어.
어디 보자.
짠!
와, 흑백이네. <laughs> 우와, 진짜 멋있다. 이거 뭐 여행 가서 찍은 거예요?
압구정 가로수길이야.
에? 뭐야?
이 근방이 전부 논과 밭이었다오. <laughs> 꽁밭. <laughs>
너무 예쁘다. 잠깐만, 나 이거 찍어둬야지.
어머나 망측스러워. 지금은 큰일 나.
아, 뭐 찍는다고 죽기나 해요.
죽었어. 팔복이 동생 팔순이는 계집이 무슨 공부냐며 핍박을 하는 아버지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공부를 했지. 한 글자 한 글자 써내려가다 이 펜이 나오질 않자 혓바닥에 볼펜을 찍는 순간 역병에 걸리고 말았어. 그렇게 온 마을엔 역병이 퍼져 그만 팔순이도 모르고 그 글귀를 써내려가던 그 글귀가 유서가 되고 말았던 거야. 우리도 그렇게 내 곁을 떠나갈 거잖아. 나는 마음 못 주네. 훈이 안녕.
아, 너 누이, 누이!